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내가 했던 말과 행동으로 예기치 못한 상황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의 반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죠. 먼저는 자신을 합리화하면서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부류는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후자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상황이 딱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기브온 사람들이 꾸민 교묘한 그 속임수에 넘어갔습니다. 곰팡이가 핀 떡, 그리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 그리고 낡은 옷과 신을 보여주면서 먼 나라에서 온 자신들과 화친을 맺자고 요청했을 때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묻지 않은 채 언약을 맺었죠. 그리고 사흘 뒤 그것이 가나, 그들이 가나안의 주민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상황을 종종 맞닥뜨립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 실수, 또 판단으로 현실을 마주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속았습니다. 분명 억울하고 당혹스럽고 화가 날 만한 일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속임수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려 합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그 맹세, 그 언약을 깨뜨리지 않기 위해서였죠. 그들이 약속을 지킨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약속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자신의 실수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책임을 지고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으로 맹세를 지키려 합니다. 비록 실수로 잘못 맺은 언약이라 할지라도 가볍게 여기고 취소할 수는 없었습니다. 언약 취소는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하는 죄에 해당하기 때문이었죠. 성도에게 필요한 태도 중 하나가 바로 이와 같은 신실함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분과 상황에 따라 바뀌는 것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을 보면 맹세하지 말라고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말과 행동에 신실하심을 강조하신 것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해관계에 따라 계약을 쉽게 파기하고 말을 바꾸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에 따라 한 번 말한 것을 몇 번이고 번복할 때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말과 행동에 신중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느끼시죠? 나이가 더해갈수록, 신앙의 연수가 더해갈수록 말하는 게 좋으세요? 듣는 게 좋으세요? <laughs> 듣는 게 좋아야 되죠. 야고보서 일 장 말씀을 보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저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더 열리길 소망하고 사람들의 말에도 귀가 더 열릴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말과 행동에 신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으려면 자신이 한 말에 책임을 지고 그 말을 지켜야 하죠. 우리가 내뱉은 말은 우리의 신앙의 또 다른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의 말과 삶이 그렇죠. 말은 인격을 담은 그릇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드러나는 게 뭘까요? 우리의 말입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죠? 어, 그것이 그 나무가 맺는 열매를 통해 알 수 있죠. 그럼 사람에게는 열매가 뭘까요? 그 사람의 삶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준은 상대가 어떤 사람인가가 아니라 나는 누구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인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해야 하고 억울해도 약속을 지키는 사람들이죠. 우리의 말과 삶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로 보여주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리더들이 여호와 이름으로 언약을 체결한 탓에 기브온 주민들을 칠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리더들은 비록 속아서 체결한 조약이었지만 여전히 그것이 유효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해결책을 모색합니다. 이렇게까지 조약을 지키려는 모습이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는 조금 답답해 보일 수도 있죠. 그러나 성도의 약속과 맹세는 결코 가벼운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분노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달래면서 이 기브온 주민들을 온 회중을 위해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로 받아들이자고 제안을 합니다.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일은 허드렛 일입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에 의하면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사람들은 허드렛 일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사는 거류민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명기서는 이런 거류민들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한 사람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신명기 규정에 의해서 이 기브온 주민들을 거류민의 자격으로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받아들일 것을 제안한 겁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먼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조약이기에 이 약속을 지키려 했고 모두가 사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살린다는 말씀입니다. 저들을 살리리라, 저들을 살려야 한다 라는 말씀이 반복, 반복되고 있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살리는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살리는 사람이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와 또 우리의, 우리를 사망에서 구원해 주시고 살려주신 그 예수님처럼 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도 어떻게 할까요? 살리는 거죠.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살리고 살아나는 은혜가 멈추지 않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여호수아가 기브온 주민들을 불러 자신들을 속인 이유를 묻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속임수를 쓴 것에 대해서 저주를 선언하죠. 그리고 그들이 대대로 종이 되어 하나님의 집을 위해 나무를 베고 물을 깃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을 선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장소입니다. 이것은 여호수아가 기브온 주민들을 하나님의 성소에서 일을 맡아서 하는 자들로 세웠다는 것을 의미하죠. 여호수아는 기브온 주민들에게 성소의 직무를 맡김으로 이들이 우상숭배에 빠져 이스라엘의 신앙을 위협하지 못하도록 안전장치를 마-, 마련한 겁니다. 여호수아의 지혜가 돋보이는 장면이죠. 여호수아는 기브온을 진멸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에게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일을 맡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실수를 인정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죄의 결과는 책임지되 복수로 그것이 이어지지 않도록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실수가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자신들의 실수를 교훈 삼았다는 겁니다. 우리도 실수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문제는 실수가 아니라 실수를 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책임을 회피하는가, 남을 탓하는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엎드려 깨닫고 배우는가에 달려있죠. 여호수아는 성숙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실수 속에서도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길을 받아들였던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통해 겸손을 배우게 하시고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셔서 더 성숙한 순종의 사람으로 우리의 삶을 빚어나가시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십니다. 잘못한 것은 숨기지 말아라.
손해가 되더라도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켜라. 실수했을 때는 배우고 다시 일어나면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길을 은혜로 바꾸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살아가는 우리 삶에도 부끄러운 선택, 서투른 결정, 판단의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실하게 살아갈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어 가신다는 겁니다. 정직을 선택하고 실수를 인정하고 책임을 다하는 믿음의 용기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덮어주셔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선으로 바꾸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요셉의 신실한 믿음의 고백으로 오늘 말씀을 매듭짓고자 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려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선으로 바꾸어 가시는지 목도하는 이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수할 수 있지만 그것에 좌절하는 인생이 아니라 다시금 그 자리에서 실수를 인정하고 정직하게 끝까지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려 하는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것을 선으로 바꾸시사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맛보는 이 하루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